오늘 MBN 뉴스파이터에서 32세의 인기 아역 가수 김호중을 중심으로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끌었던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직면한 슬픈 사건에 대해 공개했습니다. TV조선 직원이 김호중을 모욕하고 부적절한 행동을 한 사실이 소셜네트워크 김호중의 SNS를 통해 알려지면서 그는의 팬들은 분노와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김호중의 팬 커뮤니티는 단합하여 TV조선과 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이 사건에 대한 명확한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이 맥락에서 MBN은 김호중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고 사건 해결에 있어 정확하고 공정한 접근을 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는 연예계에서 김호중의 명예를 높이 평가하고 존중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번 사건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연예계 아동보호와 윤리적 문제에 대한 대중적 관심과 온라인 커뮤니티의 영향력을 크게 드러내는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호중의 팬들과 연예계 동료들은 그는의 사건에 대해 큰 호응을 보였으며 소셜 네트워크 김호중 각지에서 퍼져나오는 응원과 지지는 김호중이 어려운 시기를 견뎌내는데 강력한 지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특히 젊은 예술가들을 대상으로 한 언론의 도덕적 책임과 처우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연예계에서 존중과 개인의 명예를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MBN과 TV조선의 공식 해명과 사태 극복을 위한 구체적인 조치를 기다리는 동안 김호중 팬들은 강력한 지지를 표명하며 그는에 대한 관심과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이는 모든 사건을 공정하고 성실하게 처리하고 젊은 예술가들의 권리와 명예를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많은 유명 인사들도 김호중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배우 박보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김호중, 힘내세요. 당신은 빛나는 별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가수 아이유는 김호중이 겪은 부당한 일에 분노를 느낍니다. 그는의 용기와 힘을 응원합니다. 라고 트위터에 게시했습니다. 이처럼 많은 이들이 김호중을 지지하고 격려하며 그는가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팬들은 또한 그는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캠페인을 조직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을 지지하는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제작하고 그는의 음악을 스트리밍하는 등의 방법으로 그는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김호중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으며 그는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